자, 행운 수치는 백오십팔이고, 그 다음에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에너지볼은 사십오 개. 과연 전수가 나올 것인지. 전수 나오면은 바로 라즈 살 거거든요. 부탁이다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심장 박동이 빨라지나?
아, not bad, not bad. 나쁘지 않아요. 지금 첫 번째 try 나쁘지 않아. 어? 스킨에다가 돈, 그 다음에 현자룬까지 게이득. 어? 라우리엘한테 필요한 현자룬이랑 스킨에다가 돈 지금 많이 나왔어요. 게이득. 게이득이고. 두 번째. 오, 현자룬 좋아. 아, 오, 메달, 메달 좋아. 메달 사백이십, 게이득이에요. 사백이십 두 번 나왔어. 그러면 이거 현자룬을 알 때 안 사도 된다는 얘기니까 나쁘지 않아. 망령의 창가는 있거든요, 이미. 이미 있어서 필요 없고. 아, 제발. 제발. 제발, 전수야, 제발 나와주라, 제발. 제발. 세 번째. 아! 네 번째. 야, 씨발, 좆됐다. 좆됐다, 좆됐다. 다섯 번째. 아이씨! 아, 알도 이 개새끼야. 아! 알두인 필요 없다고. 알두인 안 할 거라고, 나는.
아! 놀랐잖아. 놀랐잖아. 아! 아, 세 번 남았어. 어떡해. 아, 제발. 제발, 백팔십팔이야, 씨. 아, 백팔십팔이야. 아, 제발. 와, 씨발! 와! 와, 개오지네. 아, 좋아. 오히려 좋아. 오히려 좋아. 액땜했어. 오히려 좋아. 이 빨간색 보이, 빨간색이 지금 보니까, 어? 전수 나오려고 지금 빨간색 나오는 것 같아. 어? 전수 지금 나오려고 하는 것 같아요, 지금. 자, 나오려고 할, 할 것 같아. 지금 보니까 빨간색이 점점 나, 많이 나오고 있어. 짜! 아! 아! 오히려 좋아. 저 오히려 좋아, 오히려 좋아. 오히려 좋아. 자, 마지막 한 번 남았거든요. 제발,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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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마지막이에요, 제발. 저에게 전수를 주세요, 제발. 제발 주세요. 제발, 제발. 아니야, 남자는 뭐, 한 개씩이 어딨어. 가게, 가도록 하겠습니다. 화면 안 봐, 화면 안 볼게요. 화면 안 봐. 아, 씨발, 소리가 안 나왔는데, 이거? 소리가 안 나왔는데?
아, 씨발, 너무하네, 개새끼들. 와. 야, 개 너무하네? 아니야. 저에게는 다이아가 있어요. 다이아 있어. 다이아 이백칠십삼 있거든요. 아직 포기하기 일러. 나에겐 다섯 번의 기회가 더 있다. 아직 한 번의 기회가 더 있다. 아이, 씨발, 전술같이, 어우, 전술같이 생겨가지고 이 새끼 죽여버릴까, 진짜. 제발, 뒤에, 뒤에, 두, 두 개 더 있어, 두 개 더 있어, 두 개. 두 번 더 있어, 두 번. 그 두 번에서 나와야 돼, 두 번에서. 제발. 아, 못 누르겠어, 씨. 못 누르겠어, 못 누르겠어. 아, 씨발, 진짜, 개새끼. 아, 존나 너무하네, 진짜. 아. 아. 야, 안 주는 거 실화냐, 진짜? 와, 이백팔인데. 아니, 루비는 이미 샀어요. <laughs> 루비 이미 샀어. 루비로 에너지볼 아까 샀어. 아니, 한 번 더 남았어. 일 회 남았어, 일 회. 칠십삼 있거든? 일 회 더 할 수 있어. 설마 여기까지, 이거 진짜 극적인 상황 연출인가? 이거 설마? 어? 진짜로.
원빈 빙 해야겠다, 원빈. 어? 원빈 아저씨. 아직, 아직 한 발 남았다. 으. 예! 짜! 가자! 아! 아, 진짜 안 주네.
문구색 벨로우제이님 추천 감사합니다.
너무하네, 진짜로. 아, 개, 아, 말도 안 돼, 진짜, 이거. 너무한 거 아니에요, 이거? 왜 안 줘?
공일공칠사오삼팔삼삼 펜앤이걸두님 추천 감사합니다.
삼만 원만 해볼까, 삼만 원? 삼만 원?
팬 마무리님 추천 감사합니다. 무다냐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아, 노을님 백 개. 감사합니다.
가시죠.
어, 뭐야. 뭐야, 이건 또. 잠깐만. 에헤헤헤. 들어왔지롱. 들어왔거든요? 뒤졌다. 이 차 멸망전 간다. 음, 음, 음. Yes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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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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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! Yes! 우후! 우후! Yes! Nice! 짜! 바로 나와버리네. 예? Good! Good, 자, 좋아. 이거지. 이거지, 이거지. 바로 떠버리네. 예? 좋았어. 이 정도면은 손해가 아니야. 어? 좋아, 좋아, 좋아. 아니야, 이백오십까지 안 간 게 어디예요? 어? Nice. Yes! 좋았어. 역시 난 흑우다. 어?
흑우였어. 좋아. 바로 나오니까 돈 지른 거 하나도 안 아까워. 어? 역시 난 흑우인가? 응? 아니, 이게 지르고 딱 뜨니까 지른 게 안 아깝네. 나이스. <laughs> 우후, 떠버렸죠? 바로 바로 사러 갑니다. 라주. 팅. 와, 간지보소. 바로 사버려. 진짜 이거 아끼지마. 바로 사. 빵. 우와. 와, 미쳤네, 미쳤네. <gasps> 뭐요? 프레임도 주냐? 오! 개간지. 야, 프레임 개간지인데, 이거? 와. 나이트, 나이트. 이 기간제는 못 사지. 좋아. 승리했다. 승리하였습니다.